여러분 성원에 보답하는 뜻에서 무릎 꿇고 엎드려 절 드리겠습니다. 다시 한번 여러분의 열광적인 박수 김세레나 맞아주시기 바랍니다.
안녕하세요. 벌써 이 주째네요. 저 약속 지켰죠? 매주 이 시간에는 여러분 찾아뵙기로 저는 약속했습니다. 왜 그러냐면은 요즘 여러분들 너무 우울하신 것 같아서, 그래서 아, 그래도 김세레나가 나와서 뭐 궁금한 게 있을 것 같기도 하고, 여러분의 좀 그 궁금한 점도 좀 없애드리고, 그래서 여러분의 또 질문도 받고 싶고, 김세레나가 어떻게 이렇게 가수가 됐지?
그것도 궁금하시죠? 사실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제가 노래자랑에 동아방송 가요백일장에 나가서 우리나라에서는 최초로 그런 노래자랑, 지금 미스터 트롯이다, 또 미스 트롯이다, 이게 이제 나오고 있지만 제가 사실은 원조입니다. 첫 해에 동아방송에서 가요백일장에 제가 일 등을 했지 뭐예요. 그리고 이 등은 누군지 아세요? 저하고 친구인데 김부자 씨예요. 차상. 그 삼 등은 지금 활동을 안 해서 남자라는데 잘 모르겠어요. 그래서 어, 동아방송 전속가수가 됐고 신세계레코드에서 전속가수가 돼서 제가 노래를 갑돌이 갑순이 새타령 그 외에 열두 곡을 해서 했는데 운이 좋게 두 곡이 다 히트가 돼서 오늘날 김세레나가 민요계 여왕이라는 소리를 들었는데 어떻게 김세레나가 민요를 했지? 제가요, 사실은 국악예술 고등학교 다녔어요. 거기서 민요를 많이 배웠고 또 가요도 많이 배웠고 또 클래식도 잘했어요. 그러니까 이 음악이나 춤이나 이런 데는 제가 굉장히 그 타고난 그 능력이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게 많이 도움이 돼서 우리 민요를 대중화해서 현대화해서 국민에게 알리는 역할을 했지요. 그 전까지는 우리 민요를 현대음악에 드럼과 기타에 색소폰에 부르지 못했어요. 제가 나와서 부름으로 인해서 우리 국악이 대중화된 거예요. 그래서 신민요 가수다, 뭐 민족 가수다, 또 뭐 국보다, 뭐 여왕이다, 이런 수식어를 팬들이 막 붙여주셨는데 너무 저는 황송하고 너무 고맙지요. 그래서 그 지어준 수식어에 제가 감사하는 마음으로 거기에 보답하는 뜻으로 정말 앞만 보고 열심히 노래하고 열심히 뛰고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오늘날 이 자리까지 왔는데, 아, 이게 다 여러분 팬 여러분의 감사함이죠. 그래서 이 세레나는 이 시간에 항상 여러분 찾아뵐 테니까요. 구독자, 좋아요, 알림 여기에 항상 여러분들께서 관심 가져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해요. 안녕. 빠이빠이.